안녕하세요, 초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어, 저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요. 그래서 도, 그러니까 일 도, 뭐 삼 도, 뭐 이 도, 오 도 이런 도에 대한 개념을 확실하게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가 앞으로 영상을 촬영할 건데요. 이 도에 대한 개념이 계속적으로 나올 거거든요. 다음부터 나올 영상들 이해하시려면 이 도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마음에 담아두시고 오늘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도라는 게 무슨 말이냐? C코드를 중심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자, C코드의 곡은 C가 중심입니다. 자, 그럼 여기가 몇 도가 되냐면 일 도가 됩니다. 그러니까 항상 중심되는 코드가 일 도가 되는 거죠. C코드는요, 그래서 C가 일 도. 자, G코드는요, 그러면 이거 G코드죠? 그럼 G가 일 도가 되겠죠. 자, D코드는요, D가 일 도, E코드는요, E가 일 도. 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다시 한번 C코드 돌아와서, 자, C코드가 일 도가 어디죠? 자, C죠. 도죠. 자, 여기서 계속적으로 쌓아가시면서 일 도, 이 도, 삼 도, 사 도, 오 도, 육 도, 칠 도, 팔 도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 한마디로 도레미파솔라시도 일 도, 이 도, 삼 도, 사 도, 오 도, 육 도, 칠 도, 팔 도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C코드가 중심이니까 일 도. 그럼 오 도는 어디가 될까요? 일 도, 이 도, 삼 도, 사 도, 오 도. 네, C코드에서 오 도는요, G가 됩니다. G. 자, C코드에서 사 도는요, 일 도, 이 도, 삼 도, 사 도, 그러니까 F가 되겠죠. 네, C코드의 삼 도는요, 일 도, 이 도, 삼 도, E 마이너가 되겠죠. 네, 이런 식으로 도를 찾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모든 코드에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G코드로 가볼까요? G코드에서 중심 코드가 되는 것은 G죠. 그러니까 여기가 일 도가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계산을 하면 G코드의 오 도는 그럼 어디가 됩니까? 일 도, 이 도, 삼 도, 사 도, 오 도, 그죠? G코드에서 오 도는 그래서 D가 되는 겁니다. 자, G코드에서 사 도는 그럼 어디가 될까요? G코드 일 도로 잡고 일 도, 이 도, 삼 도, 사 도, 그죠? C코드가 돼요. 자, 그래서 G코드에서 오 도를 치면 G코드, D코드 오 도, 그죠? 사 도는요, C코드, 다시 일 도, G코드. 너무 간단하죠? 네. 혹시 질문 있으시면 디엠으로 질문해 주시면 네, 저희가 또 자세하게 또 네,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도를 활용해서 다음부터 우리가 좋은 영상 잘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